김몽신한테 맞을래?
어,
<gasps> 너무 무서워. 나 레벨 1짜리 카를이야.
아이, 카를이네. 카를 1대1 강하지.
저 사람 별 3개짜리 재료인데 난 조졌다.
길길이 말하길 재봉이야, 귀여워.
어, 어, 큰일 났어.
와이?
어, 나 아무 생각 없이 템 다 사는 건 줄 알고 막 눌렀어.
<laughs> 자네 그 친선 좀 많이 했구만.
조졌어. 아, 나 방금 친선하던 영상을 보고 와가지고, 아, 아, 아,
템 어떻게 찍었는지 알려줘도 되나? 알아도 되나?
오호, 아, 아, 링을 하나도 못 찍었어.
어, 일단 사클링은 안 찍었네. 이렇게.
<laughs> 아, 안 돼. 오이씨, 너무 무서워.
아이,
도망가요. 아, 잠깐만. 아,
그거 방향 기억 못한디. 아이고.
야,
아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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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아사마,
백라이징, 제트킥,
킥,
아사마,
태클, 도망가,
태클.
아사마,
도망가, 도망가. 안 돼.
아, 아,
나 진짜 최선을 다해서 도망가는데.
신발을 덜 신었구나. 어호, 호호. 제트킥, 태클.
아야.
네? 야야, 아야.
와, 이게 그냥 다 맞네? 그냥 위에 있어도 다 맞네? 아, 오지 마세요, 할아버지.
아이, 붙어야 싸우지.
나 이거 세 개밖에 할 줄 몰라요. 아,
아, 그. 으앙, 으앙.
도망가!
어? 으악, 진다. 태클. 아야. 사이클론.
어, 왜 안 맞아요? 아! 어린애를 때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어허, 노인 공격 모르나?
아이, 할아버지 노망 나가지고.
<laughs> 진짜 열애웠는데, 죽이니까.
아, 아, 링을 어떻게 찍어야 되나, 얘는?
이름 채우. 점프!
오와!
아야, 아야. 태클.
아, 사정거리 미쳤네.
오메? 오메?
안 돼. 안 돼요. 하, 도망가. 도망가.
뭐야, 그거 일로 왔었네? 그죠? 아야, 아야, 아야,
아니, 왜 근데 때려도 때려도 죽질 않아, 이 할아버지는.
아야. 오메?
아, 제트킥은 바닥에서 못 쓰는군요. 백라이징도 못 쓰잖아, 그치?
백라이징은 맞아.
아, 그래? 안 돼! 아니, 잠깐!
<laughs>
아, 봐주네? 도참이 봐주네?
아이, 스킬이 없는 걸 어떻게 해, 진짜로. 봐주는 게 아니고. 나 진짜 전력으로 싸우고 있는 거임, 지금.
아닌데, 지금 봐주고 있는데.
아니, 지금 전력이, 어우, 마야.
아하.
네. 야!
으.
근데, 카를은 멀리, 멀리 있어서 좋을 거 없어가지고. 붙어야 돼.
아, 근데 칼을 재밌다.
해보실?
나 근딜은 자신이 없어.
언제 뛰어가?
아, 할아버지.
아이,
아, 할아버지 저돌적이야.
할아버지.
이 할아버지 굉장히 저돌적이야.
왕년에 잘 뛰어다녔거든.
어?
딸내미 등록금이나 벌어주세요.
어허, 딸내미 벌써 스물 몇 살인데.
어?
아하.
어, 자네트. 으아, 그 레오가드 캔됐어.
아니, 이거 그냥 대충 해, 뭐야, 조준하고 해도 대충 맞아.
어, 어떻게, 엔간해서 맞아, 그거. 백백나.
도망가! 하! 태클!
오, 아야. 아, 내 로열가드. 또 캔됐어. 오면 놀래라. 어우, 메이.
오씨, 재밌는데? 아, 할아버지 거기 서 있는 거 좀 무서워요. <laughs>
레퀴엠 쿨 채우는 중.
그게 무섭다고.
아이고. 사이클론,
맞았다!
그,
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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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왜 이렇게 길어, 이거.
자, 잠 들어라. 버스트. 아이고. 그리고, 여기서 백라이 제트 가능함.
아!
아이고. 그냥 누워있을 때 제자리 백 나와서 제트킥 써도 돼.
쉽지 않군. 아! 아니, 잠깐 뭐 하는지 빼꼼 하려고 그랬더니 그걸 쳐버리네.
엄매? 이게 안 잡히네?
딴딴
엄매?
아!
스킬이 없어.
어, 봐주네?
아니, 버스를 아까 썼잖아.
도차이 봐주네?
아니, 버스를 아까 썼잖아. 나 스킬이 진짜 없었어. 나 억울함, 이거.
도망가! 아니, 왜 내가,
와, 올라왔어, 미친. 으악!
저 가요, 저 가요. 쫓아오지 마세요. 저 스킬 없어요. 저 스킬 없어요. 어, 씨. 어, 너무 무서워. 어, 너무 무서워. 아,
어.
아, 이게 안 닿네. 오!
후.
체크, 백라이징, 그렇게. 잘 피해줘.
아하, 좋네. 사이클론 못 맞출 줄 알고 링 하나도 안 찍었는데 생각보다 자주 맞추네.
이게 벽 넘어 있는 거에 예측도 되게 잘 돼가지고.
야!
아잉.
아! 아이, 날라올 거 알고 있었는데.
<laughs> 그거 올 것 같다 싶으면 뒤보고 진짜 그냥 깡치새끼 해서 피해도 됨.